지교 장은영입니다. 올봄 연산홍을 통해 세상에 남은 저희 어머니의 숨결을 느껴보았었는데요. 놀랍게도 얼마 전 하늘에 계신 저희 어머니께서 한 편의 시를 전해오셨습니다. 오늘 이 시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산홍이 전하는 어머니의 마음. 이 길에 내 사랑하는 애미야, 내가 적어내려간 그리움의 시를 하늘에서 눈시울 적시며 읽었다. 장독대 옆 햇살 따라 심고 싶었던 연산홍, 이제는 내 자취 대신 너희 뜨락마다 곱게 피어나 봄마다 나를 닮은 숨결로 머물고 싶구나. 애미야, 그리고 내 아들아, 한슬이와 혁주와 함께 든든히 서로를 지켜주며 살아가다오. 너희 웃음이 내 기도요, 너희 평안이 내 마지막 바람이다. 나는 꽃잎 되어 흩날리며 때로는 창가에, 때로는 마당에 앉아 너희 곁에 머물며 언제나 너희를 감싸주리라. 너희 가정이 언제까지나 따스히 이어지고 연산홍비처럼 깊고 붉은 사랑으로 더 깊어지기를 하늘에서 두 손 모아 빈다. 잘 살아가거라, 내 소중한 새끼들.